요한복음 10장 31절에서 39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수전절에 예루살렘 성전을 거닐고 계실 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당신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예수님께 적의를 가지고 적대하는 행동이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스스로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을 근거로 예수님을 정죄하고 출교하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에게 한 번도 자신이 그리스도, 그러니까 메시아인 것을 숨긴 적이 없으시며 이미 충분히 알리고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밝히 말씀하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듣지 않고 믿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주님께 속한 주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양이 목자를 아는 것처럼 목자도 양을 압니다. 주님은 자신에게 속한 양이 누군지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들은 아버지께서 주님께로 인도하신 자들이고 아버지께서 구원하사 영생을 주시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을 겁니다. 주님은 아버지께서 뜻하신 이 일을 반드시 끝까지 이루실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뜻이 하나이고 그 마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와 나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셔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이 그 뜻과 하시는 모든 일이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의 말씀은 유대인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그들에게 자신이 하나님과 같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행위에 해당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는 돌로 쳐라 라고 한 레위기 24장의 율법을 따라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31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여기에 다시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한 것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요한복음 8장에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이 아브라함이 아니라 마귀의 자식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마귀의 자식이다, 예수님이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으셨다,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상황이 지금 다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이미 알고 계셨던 겁니다. 물론 전에 유대인들이 돌로 예수님을 치려 했던 그 경험이 없으셨다 해도 이미 아셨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반응을 이미 알고 계시면서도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결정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신성 모독하는 신성 모독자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인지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유대인들의 대답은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신성 모독자로 결론 내리고 그렇게 대답한 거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메시아거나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정체성을 흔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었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에게는 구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은 이미 구원받은 존재고 이제 그에 해당하는 복을 받으면 된다. 다윗의 영광을, 옛날 다윗의 왕국의 영광을 회복하고 그 상태로 부귀영화를 누리고 권세를 누리는 것, 그것이 그들이 원하는 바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자격은 이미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 하십니다. 그들도 구원이 필요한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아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부심, 정체성을 흔들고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누리던 기득권과 권세를 빼앗으려는 행동이었죠. 옛 다윗 왕국의 영광의 회복이라는 소망을 뺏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아버지와 하나이신 자신을 거부하며 돌로 치려 하는 유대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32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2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예수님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하신 여러 가지 선한 일이란 단순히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들이나 예를 들면 오병이어 사건이나 맹인을 고치시고 병자를 고치시는 그런 기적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선하심 일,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표적이 아니라 그 표적 안에 담겨있는 의미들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심으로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생명을 증거하셨죠. 맹인을 고치신 것은 예수님께서 어둠을 밝히시는 빛이심을 증거하신 것이었습니다. 병자를 고치신 것도 예수님이 죄로 인해 병든 자들을 고쳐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드러내시고 증거하신 것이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선한 일이란 죄인들을 구원하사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신 일, 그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어 행하게 하리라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하신 일들과 같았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이미 밝히셨습니다. 이사야서를 보면 메시아를 가리켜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다 라고 했죠. 또 미가서는 메시아는 그의 근본이 상고의 영원에 있는 존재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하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당연하고 또 마땅한 일인 거고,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인하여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하시는 것은 내가 행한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었느냐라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런 건 상관없다고. 문제는 자신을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말이 문제라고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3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노라. 이것은 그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과 그 일에 담긴 의미에는 관심이 애초에 없고 지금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는 예수님과 같은 존재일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메시아라면 우리 편을 들어야지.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해야지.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자기들의 존재와 정체성은 부인하고 부정하고 대신에 자신들이 열등하다고 생각하는 존재들, 사마리아인들, 여자들, 죄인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거의 확실해 보이는 장애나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고 그들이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선 이건 용납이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은 이런 유대인들에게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예가 없었느냐, 있지 않았느냐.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시는 건 그래서 신성모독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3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은 시편 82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2편 6절입니다. 시편 82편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82편 1절.
시편 82편 1절 봅니다. 시편 82편 1절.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시편 82편은 이 땅을 다스리도록 권세를 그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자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며 그들을 폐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일어나 세상을 판단하실 것을 간구하는 그런 내용의 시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 권세를 위임하여 가난한 자와 고아를 돌보며 악인을 공의로 판단하게 하실 목적으로 세우신 자들을 가리켜 시편 82편 6절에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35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을 때도 그에게 위임한 그 고귀한 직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신의 신이라고 불렀는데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에 보내신 사람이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이 어떻게 신성 모독이 될 수 있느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으로 돌아와서 요한복음 10장 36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6절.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그러니까 시편 82편에서 신으로 부름 받았으나 실패한 자들을 고발하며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요청에 대한 응답이 예수님 그 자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참된 재판관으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대리자로 또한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최종적인 중재자로 오신 겁니다. 유대인들은 시편 82편 8절을 통해 기도했던 것을 얻은 겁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구약에 약속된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떠올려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 이런 일을 행하시는 뜻과 목적을 깨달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1절, 37절입니다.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일 수 없다면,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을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도 믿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자체로도 참으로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좀 생각을 해라. 너희는 날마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밤낮 성경을 연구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이제는 좀 알아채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애초에 들을 생각이 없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잡히지 않으시죠. 요한복음 10장 39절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사실 생각해보면 이건 대단히 이상한 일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어떤 상황이셨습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예수님을 잡겠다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혹 그 포위망을 벗어나더라도 성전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포위를 뚫고 빠져나가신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아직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때를 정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는 믿지 않지만 성인으로는 존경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일을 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이 그것을 드러내는 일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는 믿을 수 없지만 좋은 사람, 성인으로 믿을 수 있다, 존경한다 라는 말은 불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신성 모독자이거나 그냥 미친 사람입니다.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중간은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선하신 일들의 결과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고 믿었으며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속하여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예수님의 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겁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이 선한 일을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라고 고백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